우리 동은교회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도 예배 집중해서 잘 드렸나요? 오늘도 집중해서 예배 잘 드릴 수 있는 우리 동은교회 친구들 되길 약속해요. 사도신경 드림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기도 시간에 장난꾸러기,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예수님이 화내실 거야. 우리 모두 조용히 성경 말씀 잘 들을래요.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기도 시간에 장난꾸러기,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예수님이 화내실 거야. 우리 모두 조용히 성경 말씀 잘 들으래요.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가 잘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친구들도 가족과 친구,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해 주세요. 오늘 듣는 말씀도 잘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가난한 과부의 마음. 오늘의 말씀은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2장 44절 말씀. 아멘. 성전 헌금함 맞은편에 앉으신 예수님은 헌금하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계셨어요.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헌금을 하는지 유심히 살펴보셨지요. 예수님 당시 성전에 있던 헌금함은 놋으로 만들어졌어요. 화폐는 모두 금속으로 만든 동전이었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헌금을 할 때마다 짤그랑짤그랑 소리가 났어요. 그때 부자들이 성전에 나타나 자랑스럽게 동전 주머니를 꺼냈어요. 그리고 헌금함에 많은 동전을 쏟아 넣었지요. 촤르르르르. 친구들, 성전에 퍼졌을 소리를 상상해 보세요. 놋으로 만들어진 헌금함에 수많은 동전을 쏟아 넣었다면 그 소리가 온 성전에 퍼지지 않았을까요? 아마 그 소리를 들은 많은 사람들의 시선은 부자들에게 향했을 거예요. 그리고 생각했겠지요. 우와, 저 사람 굉장히 부자인가 봐. 저렇게 많은 헌금을 하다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잠시 후 한 과부가 성전으로 걸어 들어왔어요. 그는 동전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었어요. 팅!
부자들이 헌금할 때와는 달리 아주 볼품없는 소리였지요. 렙돈은 그 당시 가장 작은 화폐의 단위였어요. 오늘날로 치면 잔돈에 불과했지요. 누군가는 과부가 헌금하는 모습을 보고 무시했을지도 몰라요. 어휴, 헌금을 하려면 제대로 좀 하지. 성의 없이 두 렙돈이 뭐야? 하나님께 겨우 잔돈 몇 푼을 드리다니. 아휴, 인색해라. 그런데 이 광경을 지켜보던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모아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은 헌금을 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의아하게 여겼을 거예요. 왜냐하면 부자들과 과부가 헌금하는 모습을 그들도 보았거든요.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부자들은 모두 풍족한 가운데서 헌금했지만 과부는 자신이 가진 전부를 헌금했기 때문이다. 아하! 예수님은 단순히 금액만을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성전에 있던 사람들이 헌금에 많고 적음만 생각했을 때 예수님은 자신의 전부를 헌금한 과부의 사정과 그 마음을 아셨던 거예요. 과부에게 두 렙돈은 자신에게 있는 전부였어요. 과부는 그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지요. 당시 두 렙돈은 한 사람이 그날 먹을 음식을 사기에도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어요. 그러나 남들에게는 볼품없는 두 렙돈일지라도 과부에게는 아주 소중했을 거예요. 그 돈이라도 있어야 오늘 하루를 버틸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과부는 그토록 소중한 두 렙돈을 자신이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기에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한 것은 하나님께 자신의 전부를 드리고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뜻이었어요. 하나님께 목숨을 맡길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을 믿은 과부, 이러한 과부의 마음을 아셨던 예수님이기에 과부가 드린 헌금이 그 어떤 사람의 헌금보다 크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친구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는 헌금에 대해 중요한 몇 가지를 깨달을 수 있어요. 먼저 하나님께서 헌금 드리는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사정을 잘 알고 계세요. 우리가 부자인지 가난한지 우리의 형편을 잘 아시지요. 가난한 과부가 자신의 전부를 드린 것도 알고 계셨어요. 헌금의 많고 적음보다 하나님께 정성껏 헌금하는 마음이 언제나 더 중요하답니다. 둘째, 과부는 하나님만 믿으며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헌금했어요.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과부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전 재산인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렸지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 믿으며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과부는 자신의 삶의 주인인 하나님을 믿은 것이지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도 하나님께 자신이 가진 전부를 드릴 수 있었어요. 친구들, 이러한 모습이 바로 헌금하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헌금은 내 모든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라고 고백하며 정성을 다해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임을 고백할 때 우리는 믿고 나아갈 수 있어요. 헌금을 얼마나 내는지 하나님께 중요하지 않았어요. 다만 헌금을 드리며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임을 진심으로 고백하는 마음이면 충분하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앞으로 이 마음을 가지고 헌금 생활을 해 나가는 예수님의 제자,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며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게 해 주세요. 헌금을 드릴 때 하나님께 진심으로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 주시고 이 마음 잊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귀한 예물 기뻐 받아 주시옵시며 귀한 곳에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 동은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게 해 주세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 드림으로 모든 예배 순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